조금, 조금 치... One, two, 안녕하세요. 오늘은 월요일인데 어저께 저녁때 눈이 굉장히 많이 와서 아이들이 학교를 안 가고 집에 있어요. 스노우 데이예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번 주 토요일에 한국을 가는데 이번 주에 화요일하고 수요일하고 제가 운동을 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스노우데일에서못갈것 같고 아마 화요일도 화요일하고 목요일도 학교가 아마 캔슬이 될것 같아요. 지금 기온을 보니까 이게 마이너스 10, 21도, 마이너스 17도 이렇게까지 내려가더라고요. 근데 미국의 학교가 이게 겨울에 체감 온도가 화시로 마이너스 30도가 되면 학교가 캔슬을 해요. 그래서 아마도 그 이틀 정도 캔슬할 것 같아서 어... 눈이 얼마나 많이 왔는지 보여드릴게요. 진짜 많이 왔어요. 이게 거의 밖에 어 길거리도 지금 보기에는 어, 눈 치우는 제설차가 와서 아직 치우지 않은 상태고, 여기 보이는 이 길은 남편이 나가서 지금 조금 치운 상태인데, 저 정도예요. <laughs> 아이들이 힘이 넘치는 거 보니까 오늘은 긴 하루가 될것 같아요. 저희가 얼마 전에 결혼기념일날 에스프레소 머신을 샀다고 그랬잖아요. 란 칠리오의 실비아 모델인데 이거를 사고 나서 구입한 게 진짜 많아요. 이걸 사고 나서 얘도 따로 구입을 했고 얘도 따로 구입을 했고 얘도 따로 구입을 했고 이걸 계속 그렇게 쓰다가 그것도 모질라서 이제 커피칸 가는 커피 가는 기계를 또 다시 샀어요. 원래 커피 가는 기계가 저희가 보템 회사에 다른 게 있었는데, 어, 남편이, 저는 잘 모르겠지만, 남편이 무슨 이렇게 좀 찾아보더니 이걸로 주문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딱 하면 이게 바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확실하게 얼마나 해야 되는지 시간도 다 이렇게 나오고 좋은 것 같아요. 이거를 쓰고 나서는 어, 저희가 에스프레소 만드는 게 조금 더 쉬워졌어요. 그 전에는 맛없는 에스프레소를 굉장히 많이 먹었어요. <laughs> 첫 챌린지! ...가니까 이렇게 놀고 있어요. 에너지 발산을 못해서 난리에요. <laughs> 지금 좀 어두워서 잘안 나올 수도 있는데 카메라 상으로는 잘안 보이는데 밖에 눈이 오고 있어요. 오늘 눈 때문에 아이들 학교 캔슬됐는데 그랬니 테니스는 캔슬 되지 않아서 테니스 갔다가 내일부터는 계속 추워져서 아마도 화요일 날은 학교 가고 수목은 캔슬되고 계속 집에 있을 것 같아서 오늘 뜨끈한 쌀국수 먹으러 가고 있어요. 저희가 다로는 킹퍼라는 곳에 왔는데 저는 오늘은 포 먹지 않고 이거 70번 분 분포후라는 거죠. 약간 매콤한 거 먹고 싶어서 그거 먹을 거예요. 오케이. 레스토랑에 손님이 한 명밖에 없어요. <laughs> 거의 전세냈어요. 밖에 문이 진짜 많이 오고 있거든요. <목소리> you don't want one? So this is what we're going to put a couple of jalapenos, though <laughs> mm. the broth looks different. This? Full so Bras? Oh. I think yeah, it has I changed. The out. Please don't put that on your face. It's clear. What's it, no. Like, what's clear? Before here, they used to have like the pig... pig feet, but they don't have that anymore. Pig like what? I think instead they pressed. Like sausage here. Yeah. Oh, this is good though. What's that? Um, can they have meatball too? Um, they put meatball in there. When my mom was here, I had tom yum noodle here, and that was not recommendable. No, not good. <laughs> mm -hmm. <laughs> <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동네 도서관에 와 있는데 어, 여기가 지금 조용히 해야 되는 데서 굉장히 조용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늘 아침에 알러지 주사 맞고 어, 한국 가기 전에 도서관에 반납해야 되는 책이 있어서 그거 반납하고 지금 에블린 데리러 가기 전에 시간이 조금 애매하게 남아서 도서관에서 앉아서 편집하고 에블린 데리러 가려고요. 그러면 저는 이제 편집 좀 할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수요일인데 시카고에 폴라 볼텍스가 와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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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요. 지금 시카고가 알래스카랑 러시아나 북극의 일부분보다도 더 춥다고 그래요. 심지어는 화성보다도 춥다고 그러더라고요. 지금 화시로 마이너스 24도고 체감 온도는 마이너스 46도예요. 조금 올랐네요. 아까도 마이너스 50도였거든요. 그리고 너무 추워서 진짜 안 보이겠지만 유리창이 지금 얼었어요, 밖에. 여기 완전 서리 끼고 난리예요. 여기 딱 대면 완전 추워요. 지금 밖에 엄청 추워서 뜨거운 물 던지면 그거 지금 시카고가 너무 추워가지고 밖에 뜨거운 물 던지면 김으로 바로 바뀌는 현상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 지금 그거 한번 해보려고 남편이 뜨거운 물 가지러 갔어요. 진짜

wow yeah, yeah it's, it's very cold so you can look at outside oh my nose it's like freezing hey Brian, do it on this side so kids can see it what do you mean Go? On. no just like oh, turn it up. Hmm. <laughs> there it goes. oh my nose is freezing <laughs>